안녕하세요. 삼형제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에 관해서 굉장히 종합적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마음 강의 총론이에요. 어, 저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마음 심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책도 보고 여러 유튜브도 보고 그런 것들을 또 저의 실생활에 적용을 시켜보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실생활에서 너무 많은 변화가 있어서, 어, 정말 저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거든요. 네, 그 마음이라는 것에 대해서만 내가 알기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나의 실천이 들어가긴 하지만요. 네, 우선 내가 마음이 어떻게 생겨났으며 마음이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안다면 이 마음을 대하는 것도 그 전보다 조금 더 쉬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마음이라고 하는 건 무엇인지 한번 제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대해서 찾아봤더니 감정, 의지, 생각 따위를 느끼거나 일으키는 작용이나 태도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생각, 감정, 느낌 모두 다 합쳐서 그냥 마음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음은 언제 어디서 생겨난 것일까요? 어, 그렇게 우리가 따져보면 굉장히 아기 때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 우리의 마음은 태아 때부터 생겼는지 아니면 응애하면서 생겨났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겠죠. 어떤 사람은 태아 때부터 그 마음들이 있다. 엄마가 그런 마음들을 주입해 줄 수도 있고, 어, 이야기해 줄 수도 있고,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시작이다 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겠죠. 그 사람들의 주장이고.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마음이라고 하는 거 원래 굉장히 조금 있다가 점점 쌓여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어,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을 통해서 관찰을 많이 해볼 수 있거든요. 저희 둘째는 돌 때, 그리고 돌 이후에도 한동안은 예방주사를 맞았을 때 아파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한국 나이로 우리가 원래 쓰던 나이로 일곱 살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주사 맞은다고 하면 막 발, 발발발 떨어요. 너무 무섭다고. 그래서 제가 너 예전에는 주사 이렇게 꼭 맞았는데 맞은지도 몰라서 의사 선생님이 걱정할 정도였어. 그러니까 그 애가 그랬어? 라고 해요. 더 조금 했을 때는 그냥 맞았는데 지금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 주사가 무섭다는 마음이 생겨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저희 막내 같은 경우는 이제 말을 좀 하기 시작하니까 내 거야 라는 게 정말 강해졌어요. 그리고 뭐 자기 거에 막 이름표를 붙여달라고 해요. 태윤이 이름표를 붙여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한 개념이 점점 명확해지고 자기 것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점점 쌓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어, 좀 안타까울 수도 있죠. 왜냐면 우리도 똑같이 내 이름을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된 후 내 것을 챙기게 됐고, 그리고 내 것을 뺏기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무언가 일어나지 않으면 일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개념이 생기면 집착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나라는 개념이 바로 마음 생각이죠. 어, 그 의학적으로 봐보면 아이가 짠 태어났을 때는 엄마와 자기를 구분하지 못한다 하잖아요. 그냥 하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점점점 엄마가 아이 이름을 계속 태윤아 태윤아 불러주면서 아, 나는 엄마랑 그 분리된 태윤인가 보다를 알게 되고, 그 태윤이로서 자기 걸 계속 구축하고 갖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그런 과정을 따라요. 저도 그랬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내가 얻어서 기쁠 때도 있지만 내가 잃어서 슬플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마음들 때문에 사실 괴롭거든요. 그래서 음, 우리가 집성제 하잖아요. 집착 때문에 괴롭다. 그래서 어, 모든 집착을 내려놓으면 사실은 굉장히 자유롭고 평화롭게 돼요. 그게 좀 쉽지 않죠. <laughs> 네, 저는 이제 계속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마음의 괴로움보다는 그런 걸 내려놓으면서 어, 생활을 하는 실천을 하면서 더 행복하고 더 자유로움을 느꼈거든요. 그리고 타인들하고도 사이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니까 아이들하고도 소통이 굉장히 원활하고 아이들이 저한테 말도 많이 해주고 저도 또한 아이들한테 말을 많이 해주고 하면서 어, 굉장히 많은 교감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 저희 주변의 엄마들하고도 이제 서로 공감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어, 잘 지내고, 또 제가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독서 모임에서 만난 분들하고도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감하고 잘 지내고, 또 어, 제가 이렇게 마음이나 심리를 공부를 하고 있으니 그런 공부를 하시는 분들하고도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감하고 서로 소통하고 그렇게 지내요. 그러니까 더 많은 영역을 더 많이 어, 허용하고 인정하고 사랑하면서 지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행복감과 만족을 느끼고 굉장히 내가 지혜로워졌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그 동네에 그 엄마분 중에 한 분이 제가 되게 좀 평온해 보이기도 하니까 좀 신기하기도 해서 저한테 막 여쭤보셨었어요. 근데 제가 뭐 저는 좀 많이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지낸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내려놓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내려놓기가 힘들 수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laughs> 고통스러우니까 내려놓게 됐어요. 저는 사실. 근데 어, 그분은 좀 쥐고 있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셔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다 내려놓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내가 해보면서 어, 이런 변화가 있구나. 아, 이게 괜찮은 방법이구나 하면서 본인이 본인만의 그런 지혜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제가 막 고속도로를 타게 이렇게 확 얘기를 해준다고 해서 그렇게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페이스가 있고 본인의 생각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대로 가다 보면 사실은 길이 열리게 되어 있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없던 건데 우리가 그 마음들이 점점 쌓이게 되면서 고통스럽게 됐고, 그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굉장히 화가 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마음은 사실은 우리한테 없던 거였다가 기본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들이 사실은 없으면 그런 감정도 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어, 저보다 좀 행복하고 나은 삶을 살아, 살고 있어 보이는 제 친구가 부럽다고 했었잖아요. 부럽고 질투심이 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그 친구를 봐도 그런 마음이 들지 않고 그 친구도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질투심, 열등감, 수치심 이런 것들이 없어야 돼요. 그런 마음이 없으면 모두 다 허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처음부터 잘 되지 않을지 몰라도 어, 한번 조금 조금씩 내 마음을 바꿔보면서 변화시켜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다루는 방법 중에 마음 알기, 마음 알아주기, 마음 비우기, 마음 채우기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아, 내가 어떤 수치심이 들었구나 라는 마음을 알고, 그 다음에 아, 그럴 수 있어 마음을 알아주고, 그리고 그 마음 자체는 사실은 어떤 마음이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고, 비우면 다른 것을 또 채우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또 채우고 그런 식의 과정을 하면 오, 이거 진짜 마음의 세상이구나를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세상은 마음의 세상이거든요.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마음에 관한 그 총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어떻게 다루어 나아갈지는 각자의 몫이에요. 그래서 우선 이러한 지식들이 바탕이 돼서 내가 어떻게 어떤 삶을 살지는 본인의 판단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자유롭고 어, 행복한 삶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마음을 많이 비우셔서 어, 정말 행복하고 정말 지혜롭고 항상 좀 평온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